안녕하세요, 공백입니다. 둔둔이한테 인사하고 간식도 넉넉히 쥐어주고 집을 나섰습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성동구의 한 강연장입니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근처 카페에서 인문 잡지 한 편 외모를 읽고 있었습니다. 겨울이라 해가 진짜 빨리 지더라고요. 해질 무렵에 제가 들어간 강연장은 인문 삼백육십 도 강연을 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짠! <laughs> 갑자기 제가 등장해서 깜짝 놀라셨죠? 어, 앞서 보신 것처럼요. 제가 요즘에 그 인문 강연장이나 포럼, 북토크 같은 데를 좀 많이 찾아다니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좀 독서 정체기이기도 했고 아무래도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뭐랄까요? 좀 홀로 고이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제가 그런 한계가 느껴질 때마다 다른 연사분들의 강연이나 북토크에 가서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인사이트를 찾아보는 편인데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강연이나 북토크 같은 것들은 일회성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강연을 본다고 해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쯤이면 이미 이 강의가 끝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저는 이제 뭐 후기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뭔가 그 좋은 강연을 미리 소개해드리지 못한다는 점이 항상 아쉬웠는데 이번에 제가 들은 강연은요, 연속적으로 진행이 되는 강연이고 게다가 무료 강연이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빨리 켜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도 신청하실 수 있어요. 아마 세 번의 강의가 남아있을 거거든요. 이따가 그 내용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어떤 강의를 보고 왔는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들은 포럼은요, 인문 삼백육십 도 포럼이었습니다. 이 포럼이 파트 원, 파트 투 해서 각각 네 차례씩 총 여덟 차례 강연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 중에서도 파트 투의 첫 번째 강연, 즉 여덟 번의 강연 중에 다섯 번째 강연에 다녀온 겁니다. 이 포럼의 총 주제가 뭐냐면요, 오 년 후 우리의 삶이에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오 년 후에도 여전히 매력적일 콘텐츠는 무엇일까라는 주제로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제가 여러 번의 강연 중에서도 특히 오늘 강연이 좀 궁금했던 건 패널분들 덕분이었어요. 일단 뭐 말할 것도 없죠. 저주토끼를 쓴 정보라 작가님, 그리고 에스에프 소설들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배명훈 작가님, 그리고 문화평론가이자 방송인인 허희 님이 오늘 패널이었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경희대 김재인 교수님이 이 포럼의 중심을 아주 잘 잡아주시면서 사회를 봐주셨고요. 패널분들이 각각 짧고 굵게 강의를 십여 분씩 해주시고요. 이후에는 이분들이 전부 다 모여서 사십, 오십 분 동안 대담을 해주시거든요. 이날은 뭐 아무래도 주제도 주제고 에스에프 작가분들을 모신 자리였기 때문에 에스에프 장르의 어떤 가능성, 한계, 미래 예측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뒤늦게 에스에프 책들에 푹 빠져 있잖아요. 제가 현재 좋아하고 있는 장르를 통해서 문학의 가능성 그리고 우리 삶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이 포럼의 총 주제가 오 년 후에 우리의 삶을 예측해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제가 최근에 좀 느끼고 있는 게 있는데 저 스스로도 그렇고 우리 주변이 굉장히 근시안적인 것 같다는 한계를 많이 느꼈어요. 물론 오 년도 굉장히 가까운 미래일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여기서 근시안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세월의 문제라기보다는 태도의 문제에 가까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책을 읽고 강연을 들을 때 당장 손에 잡히는 노하우, how to, 비법이나 비결 이런 데 굉장히 좀 눈이 가거든요. 이게 추상적이지 않고 당장 손에 쥘 수 있을 것 같고 당장 무언가를 바꿀 수 있을 것 같고 가능성이 있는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한동안 쫓으면서 어, 굉장히 시야가 짧아지고 조급해지고 뭔가 단기간의 열정으로 살게 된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당장의 변화를 원하다 보니까 뭔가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이야기만 집중하게 되고 나 자신이나 세상의 큰 흐름에 대해서는 자꾸 좀 관심이 꺼져가는 느낌? 그런데 제가 최근에 이제 에스에프 소설들 읽고 여러 책들을 다시금 찾아 읽으면서 아, 조금 더 멀리 봐도 되겠다. 당장 뭔가를 쥐어줄 듯이 구는 것들 말고 조금 더 넓고 깊은 이야기들, 동시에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서 예측해보고 추측해보는 강의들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이 강의에 좀 눈이 갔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이유도 그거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럼이 연속적으로 진행 중이에요. 이게 온오프라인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고 지난 강의들은 현재 유튜브에 차근차근 또 업데이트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난 강의에 대해서 한번 좀 되짚어 보자면 일 회 때는 최재천 교수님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변화하는 시대에 도대체 우리가 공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정말 좋은 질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주셨거든요. 우리가 왜 학습해야 되는가? 정보가 막 쏟아지는 이런 와중에 우리가 배워야 하는 핵심이 무엇인가 이런 주제들을 좀 전해주셨습니다. 현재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회의 강의 때에는 중앙대 김누리 교수님 나오셨어요. 제가 이 강의가 조금 인상 깊었는데 우리가 미래 사회에서 공존하기 위해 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강의였거든요. 그래서 이 포럼 과정 중에 현재 우리 사회의 어떤 정치적인 문제점, 환경의 문제, 사회적인 파국, 교육 문제 등을 짚어주셔서 굉장히 좀 정리가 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이 연사분들이 항상 책을 추천을 해주시는데 마이클 샌델의 공정하다는 착각 추천해주셨고 지속 불가능한 자본주의라는 책도 추천해주셨거든요. 제가 최근에 굉장히 관심이 계속 가고 있는 분야라서 좀 흥미로웠습니다. 삼 회차 강의 때는 어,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김상욱 교수님 나오셨었어요. 그래서 물리학자들이 어떻게 미래를 예측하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결국에는 오 년 후의 미래는 예측할 수 없다. 그렇다면 오 년 후에도 변하지 않을 것들이 무엇인가를 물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이 일환으로 철학이나 예술, 체육과 기초과학, 읽기, 말하기, 쓰기, 행복에 대한 가치 등등을 중요하게 언급을 해주셨어요. 개인적으로는 책이나 강의를 찾아다니는 약간 이런 호모 사피오섹슈얼들에게는 굉장히 좀 흥미가 가는 강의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 회차 때는 장동선 교수님이 나오셔가지고 뇌와 에이아이의 협업이 가능한가라는 문제에 대해서 다뤄주셨어요. 이 주제는 제가 최근에 읽고 있던 김초엽 작가님 소설이나 다른 에스에프 소설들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는 주제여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그 이건 뭐 번외의 이야기지만 평소에 알쓸신잡 그 시리즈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번 강연의 이 라인업이 굉장히 흥미롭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이렇게 파트 원 강의가 끝나고 나서 이제 파트 투가 시작됐는데 파트 투에서는 훨씬 더 문학적인 면이 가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학 팬들에게 좀 반가운 소식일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제가 들은 포럼에서는 정보라 작가님, 배명훈 작가님, 허희 평론가님 이렇게 나오셔서 미래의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셨죠. 에스에프 팬으로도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였지만 콘텐츠 창작자로서도 굉장히 귀담아 들을 이야기가 많았던 포럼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건 남은 포럼들이죠. 삼 회가 남아있는데요. 이것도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에 제가 또 좋아하는 김중혁 작가님과 더불어서 한혜원 교수님, 이루리 교수님께서 나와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인간이 창의적으로 살 필요가 있나? 이런 묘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 같고요. 십이월 일일 목요일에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곽재식 작가님, 그리고 임조령 연구원님, 또 황정아 박사님 나오셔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우주여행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제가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김초엽 작가님 책 최근에 읽으면서 우주여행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주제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강의가 이제 포스트 모빌리티가 사회를 어떻게 재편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현대차그룹의 차도원 상무님, 엘지의 천서영 연구위원님, 그리고 고호관 작가님이 함께해 주십니다. 뭔가 벌써 그 전문가의 느낌이 좀 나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강연은 무료고요. 온오프라인에서 동시에 진행됩니다. 그래서 거리상의 제약이 있으시거나 시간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시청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강연자분들이 각각 세네 권 정도의 추천 도서를 제안해 주시거든요. 요 목록도 되게 재밌었는데 얼리버드로 빨리 예약하신 분들에 한해서 그 추천 도서들을 선물로 드리기도 해요. 그래서 저도 요거 <laughs> 배명훈 작가님 에세이 선물로 받아왔거든요. 사인도 받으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인은 좀 못 받아서 아쉬운데 아무튼 요런 기회도 여러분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책이 아니고 색다른 문화생활을 좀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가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뭐 책이 잘 흡수가 안 될 때도 있고요. 지칠 때도 있고 또 연말이다 보니까 뭔가 어, 올해가 가기 전에 색다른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지식의 장을 넓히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인문 삼백육십 도의 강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 영상을 굉장히 서둘러서 만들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빨리 보시고 이후에 강연 신청하셔야 되잖아요. 강연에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게요. 그쪽으로 이동하셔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슬슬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원래대로 책 이야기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공복 여러분들 모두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